자, 오늘은 포인트몰 근처에 있는 요 바닷가 근처로 내려와 봤는데요. 윤서, 바이. 자, 생각보다 물이 되게 맑고요. 보시면 여기 물고기들 보이세요? 물고기들이 보이려나? 아무튼 보이겠지? 속안에가 투명해서 물고기들 엄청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보면 이렇게 썬팅하는 사람들도 있고. 야, 물놀이 채비를 하고 왔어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식사를 하러 나왔기 때문에요. 그렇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장도 바꿨고 오늘 완전 여기로 잘 어울리는. 네, 윤서는 솔직히 빠져도 되는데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너무 들어가고 싶어 하고 있어요. 일단 말씀드리면 이거는 와사비가 아니라 아보카도였습니다. 그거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요. 그래, 안 그래요? 저 샐러드 맛이 뭐야? 그건 치킨이야? 여기 위에 뿌렸는데? 네, 일단 성공적입니다. <laughs> 아니, 지금 우리가 포인트몰에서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오늘도 왜 포인트몰에 오게 됐냐면 밥을 먹으러 왔어요. 그래서 아까 이제 초밥 같은 걸 먹었고요. 오늘은 어저께 점프샷을 찍었던 곳 너무 거리가 예뻤던 거지 요. <laughs> 그래서 그쪽을 한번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계속 놀자.
근데 엄청나게 시원해, 그지? 뒤에 조심하고 인사야.
이거 샀는데.
자, 정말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입을 수 있을 만한 시원한 옷을 사보았습니다. 여기는 근데 길거리 주변은 되게 안 좋은 것 같아. 우리나라는 약간 좀 눈치 보면서 하자. 아, 여기 로드샵이구나. 이런 데가 다 로드샵이야, 윤서야.
이런 데 자라가 있는 거 아니야? 자라가 있다. 파스쿠치?
아, 그래?
카페 파스쿠치라고 써 있는데.
어디, 왜? 아, 그러네. 파스쿠치도 있어.
여기 들어가.
들어가 뭔가 있나 봐. 우와. 멋지지요?
비둘기, 우리 어제 비둘기 식당에 들어온 거 얘기했나?
식당에 비둘기들이 그냥 사람 피하지도 않고 맨날 이렇게 쳐다보고 있거든.
엄마, 이거 봐, 엄마 다리 밑에.
안녕.
우와, 나 비둘기가 무서워.
그래요. 이렇게 어제 안 와봤던 거리는 이렇게 로드샵이 있는 이런 거리들이었습니다. 어머, 스타벅스만 봤지. 사실, 와, 어머, 속안에 이런 쇼핑몰이 있었어? 몰랐어. 제가 서귀포에 살다 보니까 이런 것도 너무 신기하고 귀한 거 있죠. 사실 스타벅스는 외국에 나와서 많이 봤는데 파스쿠치는 처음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뭐 좀 마실까?
와우.
어머, 이런 옷도 참 예쁘네요. 한번 가볼게요. 진짜 아는 것만큼만 보인다고. 저희는 아까 거기가 파스쿠치가 있는 곳을 뭐 왔었던 곳 한 바퀴 뺑 돌아서 다시 왔네? 헐, 뭐지 이 기분은? 네, 여기가 다시 포인트몰입니다. 신기하네요. 이렇게 돌아가면 아까 쪽으로 가는 곳이고,
이런 데 있었어.
올 생각을 못 해봤던 것 같아. 안 보여가지고.
못 본 거야?
그러네. 신기하네. 자, 몰타는요, 골목골목길로 해서, 우리 윤서 애기 때 쓰던 팸퍼스가 저기 있네. <laughs> 기저귀요.
캠퍼스가 뭐야?
골목골목길을 다니는 재미가 있다고 하더니만 정말 저희가 뒷길로 살짝 빠져봤거든요. 그랬더니 바람이 살랑살랑. 윤서야, 바람 살랑살랑 좀 보여주세요. 가만히 있어도 바람이 이렇게 보이시나요? 안 보여요. 그래, 아무튼 지금 살랑살랑 불고 있어요.
아니, 바람이 왜 이렇게 날리잖아?
바람이 날려서, 그래?
엄마 머리 같아서 잘 날린다.
엄청 시원하고, 자, 봐봐. 오, 바람. 엄청 시원하고 햇빛도 안 들고, 그래, 나뭇가지도 이렇게 살랑살랑 흔들리고, 아, 진짜 좋네요.
나무가 흔들리잖아.
그래서 떼양버스로 다니지 말고 이렇게 뒷길의 골목길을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해도 없어서 너무 걷기 좋다, 그지? 자, 빵. <laughs> 아, 오늘 참 걷기 좋은 날씨에 한번 쭉 걸어보고 있답니다. 어쩌다 보니 얻어버린 슈퍼마켓입니다. <laughs> 우와, 그냥 우리나라 뭐 이마트 정도는 아니어도 뭐 그래?
아니야, 이마트 정도야.
1층이잖아. 아, 에스컬레이터도 있는 거 보니까 몇 층이 되나 보지? 그래? 어디? 아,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거야? 근데 윤서야, 식료품 코너는 여기가 전부인 것 같아.
뭐 사갈까?
자, 여기는 수박이 엄청 길어. 그러니까 제 손 한 몇 개요? 와우, 얼음도 있고요. 그래, 얼음 작은 것도 있고. 어디 보자. 파인애플, 아보카도, 신선한 뭐 파인애플은 나중에 잘라주는 걸 먹자. 자두인가? 야, 자두도 있고 체리 여기 있는데? 아, 여기도 체리 있구나. 뭐 먹어볼래, 윤서야? 과일?
먹어보라는 거야?
아니, 사과 볼래냐고? <laughs> 어?
이래잖아.
사과라는 거 아닐까? 설마.
아, 이거 봐, 여기 안에 있잖아. 여기 안에 있는 샘플 아니야?
아닐 것 같아. 이거는 실제로 파는 게 없잖아, 윤서야. 괜히 집어먹었다가, 야. 아, 골목길에 이렇게 그림이 있는데, 오, 남달라, 남달라. 장난 아니지 않나요? 대박. 어후. 이런 걸 구경하는 재미도 있네. 용? 그래? 어디 보자. 작품을 그려놨네. 이야, 우리 에펠탑 갈 거잖아, 그지? 이렇게 구경 구경하는 재미가 있고요. 해도 안 들어서 너무 시원해. 그죠?
진짜 시원하다. 땀이 안 났어.
아까 그분이 저한테 빠이빠이를 한 걸까요?
그거?
응? 지나가면서 빠이빠이.